Heroes of Albion are enjoying themselves at this year's anniversary event. Some perhaps too much. <clears throat> But from the shadows of history, uninvited guests are here to crash the party. The bygone conquerors of Albion are terrorizing the citizens across the land. Will our heroes band together and face the ultimate challenge? Or will they just keep stealing each other's loot? Eat some cake, get extra fame, unique rewards, and stand up to Albion's stone cold past during the Living Legacy event.
알비온이 육 주년 이벤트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막 보스 몬스터 나오고 막 이 새끼 잡으면 막 케이크 막 아이템도 주고 스킨도 주고 막 이러는데요. 요런 것들은 이제 뭐 여러분들이 직접 게임을 하면서 알아보시고, 오늘은 이제 뭐 몇 가지 팁 같은 거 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육 주년 아바타, 그리고 육 주년 테두리 요렇게 생겼네요. 오 주년은 요렇게 생겼었는데 육 주년은 요렇게 생겼네요. 뭐 오랑 육이랑 뭐 똑같노? 뭐 아무튼 예, 아바타랑 아바타 테두리 봤고요. 그리고 케이크란 아이템이 이제 드랍 될 거예요. 이벤트 하는 동안. 요 케이크를 사용하면은 그냥 사용이 됩니다. 왼쪽 위에 이제 버프창이 뜨고 삼십 분 동안 모든 활동 명상 십오 퍼센트 이렇게 뜨는데, 이게 그냥 사냥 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채집이랑 제작 뭐 이런 것도 포함해서 십오 퍼센트 올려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채집 제작 이런 거에 좀 관심이 있다, 뭐 나는 평생 알비온 하면서 채집 제작을 좀 올릴 생각이 있다, 진짜 절대 없으면 모르겠는데 좀 있다면은 이번 육 주년 이벤트 시즌에 요 케이크 먹고 좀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육 주년 스킨 한번 볼게요. 육 주년 종마 말 스킨인데요. 사용하고 사용해서 장착하면은 육 주년 말 스킨, 이거 지금 비싼데 한번 사봤어요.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약간 잠깐만, 그럼 오 주년은, 아, 오 주년은 나는 애초에 사지도 않았구나. 존나 안 예뻐가지고. <laughs> 씨발. 어, 뭐 똑같은 것 같습니다. 요거하고 또 크로마 캐논이라는 스킨이 있습니다. 크로마 캐논. 요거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는 스킨입니다. 왜냐? 그냥 외형적으로는 별 다를 게 없는데 왜지? 스킬이 있어. 폭죽 봐봐. 이거 봐봐. 쿨 타임 십 초. 그냥 무한으로 쏠 수 있어. 무한으로. 어? 이거 원래는 이제 요런 거 하면서 이제 폭죽 주잖아요. 그 소모품 아이템으로. 이 폭죽이 이제 원래는 약간 골드를 써서 살 수 있는 뭐 그런 거거든. 어? 봐봐. 이거 왕국의 황색 폭죽 이거 뭐 뭐야? 어, <laughs> 씨발 뭐야?
이거거든. 근데 근데 나는 무한으로 쏠 수 있어. 이 폭죽 원래 계속 골드, 어, 골드로 사야 되는 건데 이 크로마 캐논 스킨이 있으면은 무한으로 쏠 수 있어. 이거 제 예상인데 이제 졸라 비쌀 겁니다. 오늘 이제 업데이트가 됐기 때문에 지금, 지금 개 비쌀 거고 이제 조금씩 안정화 될 거지만 뭐 여전히 개 비쌀 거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스킨 요렇게 생겼고 예쁘다, 추천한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무튼 별 얘기 안 했는데요. 업데이트 소식, 뭐 이벤트 소식 들고 왔습니다. 조회수 좀 양양하게 빨라고요. 예, 수고링 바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